사랑합니다. 네, 주 안에서 하나 되어 찬송인데요. 우리 이 시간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는 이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의 말씀으로 열매에 대하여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성령의 열매가 많지만 오늘은 그 중에 한 가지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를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기업의 목적이 있죠. 기업의 목적이 뭘까요? 이윤 추구가 기업의 목적인데요. 그런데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의 방향이 가능합니다. 하나는 사람을 도구로 사용하면서 이윤을 추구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사람을 소중히 여김으로 그 사람으로 이윤을 창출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기업을 보고 이윤 추구하지 말라고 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기업 보고 망하라는 뜻이니까. 하지만 사람을 이윤 추구를 위한 수단만으로 보는 것은 절대 좋은 기업이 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기업이 참 많습니다. 만약에 내가 몸담고 있는 회사가 나를 단순히 돈을 벌어주는 수단으로만 여긴다면 어떨까요? 그리고 그 회사가 재정 사정이 어려워지면 언제든지 자기를 해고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과연 어떨까요? 기업이 사람을 도구로만 대한다면 직원들도 그 회사를 자신의 생계를 위한 도구로만 여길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기업이 자신을 버릴 수 있다면 자기도 역시 더 좋은 기회가 찾아온다면 언제든지 회사를 버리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날 준비가 늘 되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사람을 소중히 여긴다면 그 사람은 그 기업에게 이윤을 최대한 남길 수 있도록 진심으로 일하게 될 것입니다. 악덕 기업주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사람을 싼 값에 쓰면 비용이 적게 드니 더 많은 수익을 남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인데요. 사실 그것은 착각입니다. 오히려 사람을 소중히 여길 때 그 사람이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해 준다라는 것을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의식 있는 기업은 연봉 적게 주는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연봉을 오히려 더 많이 줄 사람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연봉을 많이 줘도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이익을 회사에 남겨줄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사람에게 투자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이윤을 창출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결과적으로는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기업의 목적인 이윤을 추구하는 것도 더 잘 이룰 수 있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업이 그렇다면 믿음은 어떨까요? 기업이 이윤 추구하는 것이 목적이라면 믿음 생활의 목적 중에 하나는 열매 맺는 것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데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가서 열매로 판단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슨 열매를 맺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열매 맺는 한 가지의 모습을 깨닫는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요, 오늘 설교 제목처럼 사람이 열매입니다. 사랑이 열매다의 오타가 아닙니다. 사람이 열매다가 맞습니다. 오타 아닙니다. 사랑이 열매죠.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입니다. 또 사람도 열매입니다. 어쩌면 이 둘이 같은 말일 수 있습니다. 사랑은 동사죠. 사랑한다, 사랑하는 행위인데요. 근데 사람은 명사고 목적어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랑이라는 동사의 목적이 바로 사람인 것이죠. 그러니 사랑이 열매다, 사람이 열매다, 이 두 말은 사실 같은 말인 것입니다. 제가 이번에 사도행전 말씀을 묵상하면서 새롭게 발견한 것이 하나 있는데요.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들을 쭉 보다 보면 아주 미묘한 변화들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은 바나바와 함께 배를 타고 먼저 구브로 섬으로 갔다가 소아시아 남쪽 도시를 돌면서 전도를 했는데요. 지난 주일에 한번 보여드렸던 지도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도 바울 일행은 먼저 안디옥 교회, 수리아에 있는 안디옥의 교회에서부터 배를 타고 구브로 섬으로 갔고요. 이 바나바의 고향이죠. 구브로 섬을 들렀다가 그 다음에 배를 타고 버가라는 소아시아의 남쪽 항구 도시를 갔다가 그 다음에 그 비시디아의 안디옥을 거쳐서 이고니온과 또 루스드라와 더베 이렇게까지 이제 도시들을 돌아서 다시 더베에서 역으로 돌아서 버가에 와서 버가 옆에 있는 아탈리아라는 항구에서부터 안디옥으로 돌아오는 그런 일정으로 선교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각 도시마다 교회를 세웠고 그 교회를 맡길 사람들을 세우고 돌아왔는데요. 그런데 1차 전도 여행에 대한 기록을 보면 그 교회의 사람들이 있었죠. 교회가 이제 사람이 있었으니 교회가 세워졌을 거고 그 소회를 맡길, 그 교회를 맡길 사람들을 세우고 왔는데, 근데 성경에 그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름은 기록해주고 있지 않는데요. 근데 2차 전도 여행 때는 좀 달라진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것은 사람의 이름이 나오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1차 전도 여행과 2차 전도 여행의 차이점인데요. 2차 전도 여행의 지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이 바나바와 이제 헤어졌죠. 헤어져서 이 바나바는 자기 고향인 구브로 섬으로 갔으니 사도 바울은 이제 육로를 통해서 이제 그 전에 1차 전도 여행 했던 지역을 돌아보면서 가장 가까운 동쪽에 있는 더베를 먼저 도착을 했는데, 사도행전 16장 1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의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거기서 누구를 만났다고요?
디모데를 만났다는 겁니다. 디모데가 누구인가요? 사도 바울이 나중에 영적인 아들로 삼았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을 이 2차 전도여행 첫 번째 도시였던 더베에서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한 일인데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방금 전까지만 해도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느냐 마느냐 하는 문제로 바나바와 대판 싸우고 갈라섰습니다. 그런데 그 전도여행을 시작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디모데라는 사람을 만나게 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보다 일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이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은 사람을 붙여주셨다라는 거죠. 지난 주일에 사도 바울의 MBTI를 말씀드렸죠. 기억나시나요? 기억 안 하셔도 됩니다. ENTJ, 외향적이고 직관적이고 원리원칙적이고 계획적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일이 중요한 사람인데 그 기질 때문에 바나바와도 갈라졌습니다. 이 바나바가 누군가요? 자기를 제자들에게 소개해줬고 또 안디옥 교회에도 불러준 그런 은인 같은 사람인데 그 사람하고 갈라섰습니다. 그러니 아마 마음속에 부담감이 있었을 것이고 그 마음이 별로 좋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2차 전도여행 첫 번째 도시에서 새로운 사람, 그것도 아들로 삼을 정도로 힘이 되는 사람 디모데를 만나게 해 주셨다는 것이죠. 어쩌면 위로의 모습이고 힘을 주는 그런 상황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유독 2차 전도 여행 때는 사람을 많이 만났고요. 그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그 앞으로의 선교 발자취에 아주 큰 힘이 되어주는 사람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기는 일이 중요하다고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면 안 된다고 했는데 정작 하나님은 그 사도 바울에게 사람을 붙여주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안디옥 교회에서부터 함께 왔던 실라뿐만 아니라 디모데까지 데리고 2차 전도여행을 계속하게 되었는데요. 그 다음에는 누구를 만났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께서 소아시아의 그 전도의 길을 막으시고 마게도냐로, 바다를 건너 마게도냐로 건너가도록 환상으로 인도해 주셨는데 그 마게도냐에 가서 첫 번째 성읍 빌립보에서 만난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을까요? 사도행전 16장 12절과 14절 말씀입니다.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바로 루디아였습니다. 자색 옷감 장수 루디아를 거기서 만나게 해주셨고요. 그의 집이 빌립보 교회가 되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데살로니가라는 도시와 베레아를 거쳐서 아테네로 갔는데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리스의 최남단 도시 고린도로 옮겨갔는데 그 2차 전도 여행의 마지막 도시였던 그 고린도에서 또 누구를 만났는데요. 누구였을까요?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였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 아직 그 실라와 디모데가 갑자기 이제 사도 바울이 피하는 바람에 실라와 디모데가 따라오지 못했는데요. 그 데살로니가에서 아직 실라와 디모데가 도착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혼자서 아덴에서 복음을 전했고 또 고린도에까지 왔는데 지금 혼자입니다. 아직 실라와 디모데가 합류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상황에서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게 해주셨다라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힘이 되었을까요? 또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의 동역자들을 한번 손꼽아 봐라 라고 한다면 아마 다섯 손가락에 들 만한 사람들을 다 이때 만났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전도여행을 하면서 그들을 만났고요. 죽기 전까지 아주 큰 힘이 되어주면서 함께 동역했던 사람들이 거의 다 이 2차 전도여행 때 만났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지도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2차 전도여행 지도인데요. 더베 그리고 빌립보 또 고린도 이 세 곳에서 더베가 첫 도시였잖아요. 거기서 디모데를 만났고요. 유럽의 첫 번째 도시 빌립보에서 루디아를 만났고요. 2차 전도여행의 마지막 도시 고린도에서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적시적소 가장 적합한 때와 적합한 장소에서 하나님은 사람을 만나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2차 전도여행 때 많은 교회를 세웠습니다. 많은 교회를 세우는 열매도 있었지만 사실 그 사람들의 집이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 사람들이 사실 교회고 열매고 또 그 사람들이 또 평생 함께할 동역자들이 다 되어 주었으니 그 사람들이 바로 2차 전도여행 때의 가장 큰 열매 중에 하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2차 전도여행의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사람의 열매를 맺는 것이었는데요. 1차 전도여행 때도 만난 사람들이 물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교회를 세워줬을 것이고 또 그 교회를 또 맡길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냥 그 도시에 남았고 그 교회를 지키는 사람들로만 남아 있었는데 2차 전도여행 때 만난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함께 전도여행을 따라 나섰고 함께 다니면서 복음을 계속 전하는 동역자들이 되어 주었다는 것이죠.
게다가 브리스길라 부부는요, 사도 바울과 하는 일이 같았습니다. 사도행전 18장 3절 말씀입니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전도여행을 하면서 그냥 하지 않고요, 천막을 만드는 일을 계속하면서 자비량으로 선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브리스길라 부부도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반가웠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생업이 같아서 함께 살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함께 살면서 일도 하고 복음을 전했으니까 얼마나 동고동락하는 가족 같은 그런 동역자가 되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브리스길라 부부가 원래부터 고린도에 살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원래는 로마에 살던 사람들이었는데요. 글라디오 황제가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이 다 떠나라, 유대인들은 다 떠나라 라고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그 브리스길라 부부가 어쩔 수 없이 로마를 떠나서 이 고린도에 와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18장 2절 말씀입니다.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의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로 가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바울에게 이들을 만나게 하시려고 이들을 인도하여서 고린도에 오게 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 그 사람의 열매를 맺도록 인도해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사도 바울에게 아주 큰 힘이 되어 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로 인하여 더 많은 선교의 확장도 이루는 역할도 감당하게 했던 것입니다. 디모데는요, 사도 바울이 2차 전도여행 때 만났다고 했죠. 사도 바울이 3차 전도여행 때 세운 에베소 교회, 우리가 잘 아는 두란노 서원이 있는 에베소 지역의 그 교회를 맡아서 감독하는 교회 감독이 되었고요. 그 교회를 디모데가 잘 이끌었고 거기서 순교까지 하는 사역자가 되어 주었습니다. 또 루디아는요, 유럽 최초의 교인이 되었고 자기 집을 유럽 최초의 교회로 내어준, 그래서 빌립보회를 세운 그런 동역자가 되어 주었고요. 브리스길라 부부는 사도 바울과 함께 2차 전도여행을 마무리하면서 고린도를 떠나 배를 타고 소아시아 남쪽에 있는 항구 도시 에베소까지 같이 갔는데, 사도 바울은 거기서 오래 머물지 않고 바로 안디옥 교회로 돌아갔지만 이 브리스길라 부부는 계속 그 에베소에 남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 사람들이 더 있어달라고 했지만 사도 바울은 내가 다시 오겠다라고 하면서 약속을 하고 갔는데 그 대신 브리스길라 부부를 남겨두었던 것이죠.
거기서 이 브리스길라 부부가 만난 사람이 있는데 바로 아볼로라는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18장 24절과 26절 말씀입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이제 아볼로라는 사람이 에베소에 있었는데 이 사람이 아주 성경에 능통하고 말을 잘해서 회당에서 말을 이제 말씀을 가르쳤는데 예수님도 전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요한의 세례밖에 모르고 이 복음을 정확하게 모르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브리스길라 부부가 이 아볼로를 데려다가 이제 가르쳐 주었습니다. 복음을 정확하게 가르쳐 주었는데요. 근데 이 브리스길라 부부가 누구에게 배운 것을 이 아볼로에게 전했나요? 사도 바울에게 배운 것을 이제 사도 바울도 없는데 이 아볼로에게 전해준 것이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1세대, 브리스길라 부부가 2세대, 아볼로가 3세대인 것이죠. 그래서 이 브리스길라 부부 덕분에 아볼로는 정확한 복음을 가지고 아주 열정적인 전도자가 되어서요, 이 에베소에서 배를 타고 고린도, 그 2차 전도여행 했던 마지막 도시 고린도로 가서 그 고린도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린도전서 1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편지하는 내용에 누구는 바울에게, 누구에는 아볼로에게, 누구는 게바에게 이렇게 쓰는 편지가 있는데 그만큼 아볼로가 고린도 교회에서 큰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이 되었던 것이죠. 누구 덕분에요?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덕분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혼자 할 수 없는 일들, 혼자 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열매들을 그 사람들, 동역자들을 통해서 맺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이 열매인 것입니다. 사람이 열매라는 것은요, 사람이 혼자 할 수 없는 일보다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일들을 함께 만들어 갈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이 열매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2차 전도여행의 열매 중에 열매는 바로 이 사람들, 동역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2차 전도여행에서는 이 사람의 열매를 말하면서 또 사람에 대한 나쁜 열매를 맺는 모습도 함께 보여주고 있는데요. 빌립보에서 점치는 요정을에게 그 귀신을 떠나가게 쫓아주었던 이 사도 바울을 고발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요정의 주인들이었는데요. 왜 고발했을까요? 사도행전 16장 19절 말씀입니다. 주인의 여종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그러니까 욕심 때문이죠. 왜냐하면 이 여종이 귀신 들려서 점을 치면서 그걸 통해서 수익을 얻었는데 이 귀신이 쫓겨나고 난 다음에 그 일을 못하니까 이제 더 이상 수입을 얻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 일행을 고발했는데 사실은 사람들을 선동한다, 미혹한다라는 그 말로 고발했지만 사실은 자기들 수입이 끊어진 것을 그 때문에, 그 욕심 때문에 사도 바울을 고발하는 그런 모습이었던 거죠. 또 데살로니가에서 사도 바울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유대인들이 또 이 사도 바울 일행을 고발했는데요. 그 이유는 이들이 유대교가 아니라 다른 이단을 전한다, 그런 이유가 종교적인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사도행전 17장 5절 앞부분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시기심 때문에 불량한 사람들까지 동원해서 성을 소동하면서 사도 바울 일행을 고발했던 것이죠. 시기심 때문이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들을 보면 사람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시기심과 욕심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사람의 좋은 열매 맺지 못하게 하는 이유, 그것이 있다면 우리에게도 있는 시기심, 질투심, 욕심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사람의 열매를 맺으려면 우리 안에 있는 시기와 질투와 욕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일보다 사람을 더 소중히 여길 수 있고요, 돈보다 사람을 더 소중히 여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사람의 나쁜 열매가 아니라 사람의 좋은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왜 이 말씀을 지금 주실까요? 지금 하나님께서 내 모습을 보면서 사람에 대한 열매, 그 점수를 매긴다면 과연 몇 점이나 될까요? 우리 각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사람의 열매에 대한 점수를 매기신다면 내 점수는 몇 점이나 될까? 사람의 좋은 열매, 나쁜 열매, 그 플러스 마이너스 한다면 과연 몇 점이나 남을까? 어쩌면 마이너스 점수는 아닐까? 우리가 돌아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나의 사람의 열매의 점수, 또 사람의 열매를 돌아보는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열매라는 것은요, 사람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이 앞설 때도 있고 뭐 다른 것이 앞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그 무엇보다도 소중합니다. 사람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고 했죠. 믿는 자들의 모임이니까 사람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의 부흥은 바로 사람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전도도 사람을 귀히 여겨야, 소중히 여겨야 가능한 것입니다. 내 주변 사람들 소중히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매일 만나는 우리 직장 동료들 또 이웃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심으로 사람의 열매를 많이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사람으로 인하여 또 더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이고 더 좋은 열매를 함께 만들어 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이 2차 전도 여행의 말씀을 통하여 사람이 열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사람을 통하여 또 좋은 관계를 통하여 열매를 가득 맺는 우리 교회와 교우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에서나 내 삶의 터전에서나 사람을 소중히 여기심으로 사람의 열매를 많이 맺으시고 또 그 열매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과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 아버지, 죄 많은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사 독생자까지 십자가에 내어주셨으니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까지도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아 사람을 소중히 여기게 하옵소서. 그 무엇보다도 귀한 것이 바로 사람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사람의 좋은 열매 많이 맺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이기심과 시기심과 욕심 때문에 사람을 향한 나쁜 열매 맺지 않게 하시고 사람을 소중히 여김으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좋은 열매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도 사람을 귀히 여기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그 뜻을 따라 사람을 귀하게 여기게 하시고 함께 동고동락하는 영적인 가족이 다 되게 하옵소서. 사람이 열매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또 함께 열매를 맺어갈 것입니다. 사람이 가득하고 사람이 행복하며 사람이 함께 사명 기쁨으로 감당하는 복되고 형통한